전광진 교수가 드라마로 엮은 우리말 속뜻 논어. 속뜻사전 교육출판사. 제십사 헌문편. 일 장. 자기 집 가신을 지낸 제자 원헌이 부끄러움에 대해 묻는다. 공자왈.
나라에 도가 있어 평온할 때는 녹봉을 받아도 되지만 나라에 도가 없어 위태할 때는 녹봉을 받으면 부끄러운 일이다.
이 장. 누군가 묻는다. 이기려는 것, 자랑하는 것, 원망하는 것, 욕심 부리는 것을 하지 아니하면 인을 실천하는 것이 되느냐고. 공자왈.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는 있겠으나 그렇게 하는 것이 인인지는 나도 알지 못하겠소.
삼 장. 선비론 강의 시간. 비근한 예를 들어 설명한다. 다들 고개를 끄덕인다. 공자왈.
선비로서 편하게 살기를 바라면 선비가 되기에 부족한 점이 있다.
사 장. 말을 겸손하게 해야 하는 것을 어떻게 설명할까 한참 고민하다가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오른 듯 공자왈.
나라에 도가 있어 평온할 때에는 꼿꼿한 언행을 해도 되겠지만 나라에 도가 없어 위태할 때에는 행동을 꼿꼿이 해도 말은 겸손하게 해야 한다.
오 장. 덕행과 인덕의 상대적 중요성을 알기 쉽게 말해주자 제자들이 열심히 받아 적는다. 공자왈.
덕행이 훌륭한 사람은 반드시 언행이 바르지만 언행이 바른 사람이라고 반드시 덕행이 훌륭한 것은 아니다. 어진 사람은 반드시 용감하지만 용감한 사람이라고 반드시 어진 것은 아니다.
육 장. 노나라의 대부 남궁괄이 찾아와 공자에게 말을 건넨다. 남궁괄 왈. 예라는 사람은 활쏘기를 대단히 잘했고 오라는 사람은 배를 흔들 정도로 힘이 셌지만 모두 제명해 죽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와 직은 몸소 농사를 지으면서도 천하를 차지하여 임금이 되었습니다. 이런 말을 듣고도 공자가 묵묵부답한다. 남궁괄이 나간다. 공자왈.
군자로다. 이 사람은 도덕을 숭상하는구나. 이 사람은.
칠 장. 군자론 강의 시간. 예나 다름없는 대비법이 주목을 끈다. 공자왈.
군자이면서 인하지 못한 사람은 있겠으나 소인이면서 인한 사람은 여태껏 없었다.
팔 장. 강의 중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자 제자들이 졸리던 눈을 번쩍 뜬다. 공자왈.
사랑한다면 위로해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 충성한다면 일깨워주지 않을 수 있겠는가?
구 장. 정나라 대부들이 합심 협력한 사례를 제자들에게 자상하게 설명한다. 공자왈.
정나라에서는 외교 문서를 만들 때 대부 비침이 초안을 작성하고 대부 세숙이 내용을 잘 검토하며 외교관이자 대부인 자우가 문장을 수정하고 동리에 사는 대부 자산이 윤색을 했다.
십 장. 어떤 사람이 찾아와 공자가 평소 대단히 흠모한 정나라의 대부인 자산에 대해 묻는다. 공자왈.
그는 남에게 은혜를 잘 베푸는 분이었습니다.
혹자 그가 다시 공자의 등용을 반대한 바 있는 초나라의 왕자 자서에 대해 묻는다. 멈칫멈칫 말끝을 흐리며 공자왈.
글쎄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은
혹자 다시 또 제나라 대부였던 관중에 대해 묻는다. 공자왈.
그가 제나라의 대부 백씨의 땅인 병읍 삼백을 탈취했는데 백씨는 거친 밥을 먹으면서도 죽을 때까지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십일 장. 빈부론 강의. 간단하면서도 명쾌한 말에 다들 고개를 끄덕인다. 공자왈.
가난하면서 원망하지 않기는 어렵고 부유하면서 교만하지 않기는 쉽다.
십이 장. 인물론 강의로 이어진다. 공자왈.
청렴하지만 무능한 노나라의 대부 맹공작이 진나라의 고관인 조씨나 위씨의 가신이 되어 그들의 탐욕을 막는 일은 훌륭하게 해내겠지만 땅은 작지만 일이 많은 등나라 혹은 설나라의 대부가 되기에는 부적합하다.
십삼 장. 자로가 급히 찾아와 성인에 대해 묻는다. 공자왈.
만약 장무중의 지혜, 맹공작의 무욕, 변장자의 용기, 염구의 재주, 이에 다시 예약으로 문체를 빛낸다면 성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잠시 멈칫하다가 다시 공자왈.
오늘날의 성인이라면 반드시 그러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익을 보면 먼저 정의를 생각하고 남이 위태로움을 보면 자기 생명을 바치며 오랜 어려움에도 젊었을 때 한 말을 잊지 아니하면 이 또한 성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십사 장. 공자, 위나라 대부 공숙문자에 대해 위나라 사람인 공명가에게 묻는다. 공자왈.
정말인가요? 그분은 말이 없고 웃지 않고 재물을 취하지도 않는다는 게.
공명가 왈. 말을 전한 사람이 좀 지나친 것 같습니다. 무릇 그분은 때가 된 다음에야 말을 하니 사람들이 그의 말을 싫어하지 않고 즐거운 일이 있은 다음에야 웃으니 사람들이 그의 웃음을 싫어하지 않고 옳은 것임을 안 다음에야 재물을 취하니 사람들이 그의 취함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크게 놀라면서 공자왈.
그래요? 어찌 그럴 수 있을까요?
십오 장. 인물론 강의 시간. 가까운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려고 무척 애를 쓴다. 공자왈.
노나라 대부로 한때 기세가 등등했던 장무중이 다른 나라로 망명 갔다가 다시 돌아와 방읍 땅을 본거지로 삼아 노나라 임금에게 후계자를 세우겠다고 요구했다는데, 비록 임금에게 압박을 하지 않았다고는 하나 나는 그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
십육 장. 인물론 강의가 이어진다. 이번에는 다른 나라 임금들을 예로 든다. 공자왈.
진나라 임금 문공은 속이면서 바르지 않았고 제나라 임금 환공은 바르면서 속이지 않았다.
십칠 장. 인물론 강의. 호응이 높아 이번에는 제자의 질문으로 시작된다. 자로왈.
제나라 임금 환공이 노나라로 피신간 자기 아우 공자 규를 살해하자 규의 스승인 소홀은 자살했는데 그와 같이 규를 가르쳤던 관중은 죽지 않았습니다. 잠시 머뭇거리다 다시 자로왈. 그런데도 관중이 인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공자왈.
제나라 임금 환공이 제후들을 여러 차례 규합하면서도 무력을 쓰지 않은 것은 관중의 힘 때문이었으니 뉘라서 그의 입만 하겠는가? 뉘라서 그의 입만 하겠는가?
십팔 장. 인물론에 관한 문답이 점입가경이다. 이번에도 제자의 질문으로 시작된다. 자공왈. 관중은 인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제나라 임금 환공이 공자 규를 살해했을 때 그와 함께 그를 가르치던 동료 소홀처럼 따라 죽지 아니한 것을 보니, 게다가 또 환공을 보필한 것을 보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그렇습니까? 하나는 알고 둘은 모름이 안타까운 듯 쯧쯧 혀를 차며 공자왈.
관중이 환공을 보필하여 제후들의 우두머리가 되도록 함으로써 천하를 바로잡으니 백성들이 지금까지 그 혜택을 받고 있다네. 관중이 없었다면 우리는 머리를 깎고 오랑캐 옷차림을 하고 있을 것이야. 어찌 하찮은 사내나 안악처럼 작은 신의에 얽매여 도랑에서 스스로 목을 메고 죽어도 아무도 알아주는 이가 없는 것과 같겠는가?
십구 장. 예전에 위나라 대부 공숙문자의 가신인 대부 선이 공숙문자와 함께 국가 대신의 반열에 올랐다. 공숙문자가 천거하여 그렇게 되었음을 전해 듣고 공자왈.
공숙문자는 과연 시호를 문이라고 할 만하다.
이십 장. 공자께서 위나라 영공이 무도하다며 강자에게 말해준다. 강자왈. 그와 같음에도 어찌하여 왕위를 잃지 않았습니까? 공자왈.
중수거가 빈객을 접대하고 축타가 종묘를 관장하고 왕손가가 군대를 장악하고 있다. 무릇 이와 같이 하니 어찌 그 지위를 잃을 수 있겠소?
이십일 장. 말을 조심하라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신신당부한다. 공자왈.
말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겨 조심하지 않으면 말을 이루 다 실천하기가 쉽지 않다.
이십이 장. 제나라 대부 진성자가 제나라 임금 간공을 시해한다. 그 사실을 알게 된 공자, 목욕하고 조정에 나가서 노나라의 무능한 임금 애공에게 아뢰ಂ다. 공자왈.
진성자가 자기 임금을 시해했으니 청컨대 토벌하소서.
애공왈.
세대부에게 알리세요.
혼잣말로 공자왈.
내가 대부의 말석이므로 감히 아뢰었는데 임금께서 세대부에게 알리라 하니 어쩐담.
하는 수 없이 세 대부에게 가서 알리니 불가하다고 한다. 혼잣말로 공자왈.
내가 대부의 말석이어서 감히 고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
이십삼 장. 자로가 찾아와 어떻게 하면 임금을 잘 섬길 수 있는지를 물어본다. 공자왈.
속이지 말라. 그리고 면전에서 대놓고 말해라.
이십사 장. 군자론 강의. 군자와 소인의 차이를 두 글자로 기가 막히게 대비시켜 감동을 자아낸다. 공자왈.
군자는 위에 통달하려 하고 소인은 아래에 통달하려 한다.
이십오 장. 공부하는 사람의 세대 차이에 대해 설명한다. 뒤에서 졸고 있던 학생이 정신을 번쩍 차린다. 공자왈.
옛날 공부하는 사람들은 자기 수양을 위해서 했는데 요즘 공부하는 사람들은 남에게 알리기 위해서 한다.
이십육 장. 공자에게 몇 차례 숙식을 제공한 위나라 대부 거백옥이 문안을 드리려 사람을 보낸다. 공자, 심부름 온 사신과 함께 앉아 담소를 나누며 물어본다. 공자왈.
대부께서는 요즘 무얼 하시던고?
사신왈. 우리 대부님은 허물을 적게 하려고 하는데 아직은 그럴 정도가 못 되었다고 합니다. 심부름 온 사신이 밖으로 나간다. 공자왈.
심부름꾼이 참으로 훌륭하다. 심부름꾼이 참으로 훌륭해.
이십칠 장. 콩이야 팥이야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라는 말을 애둘러 말한다. 공자왈.
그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그 정사를 도모하지 않아야 한다.
이십팔 장. 증자가 앞으로 나와 자기 생각을 발표한다. 증자왈. 군자는 생각이 자기 직위에 벗어나게 하지 않는다. 이십구 장. 증자의 발표를 듣고 한마디 보충한다. 공자왈.
군자는 자기 말이 자기 행동보다 지나칠까를 부끄러워한다.
삼십 장. 군자론 강의 시간. 겸손하게 말씀하자 한 제자가 스승을 옹호한다. 공자왈.
군자의 도는 다음 세 가지가 있다. 나는 하나도 능한 것이 없는 것 같다. 인자는 근심하지 아니하고, 지자는 미혹되지 아니하고, 용자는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자공왈. 하나도 능한 것이 없다는 것은 우리 선생님이 스스로 겸손하게 하신 말씀이다. 삼십일 장. 젊은 자공이 가타부타 남을 잘 헐뜯는다. 공자, 넌지시 타이른다. 쓴웃음을 지으며 공자왈.
허허, 자공아, 자네는 현명한가 보구나. 나는 그럴 짬이 없단다.
삼십이 장. 자기 성찰을 잘하라며 제자들에게 당부한다. 공자왈.
남이 자기를 알아주지 아니함을 근심하지 말고 자기가 능히 그렇게 하지 못하는지를 근심하라.
삼십삼 장. 인간관계에서 의심과 억측은 금물임을 역설한다. 굵은 목소리로 공자왈.
남이 나를 속일까 미리 짐작하지 말고 남이 나를 믿어주지 않을까 억측하지 말라. 그러나 또한 그런 사실을 먼저 깨닫는다면 그런 이가 현명한 사람이다.
삼십사 장. 은둔 생활을 하는 미생묘가 찾아와 공자에게 말을 건다. 미생묘왈. 그대는 어찌하여 머뭇거리기만 합니까? 말재주를 피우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까? 공자왈.
제가 감히 말재주를 피우려는 것이 아니라 고집 피우는 것을 싫어할 뿐입니다.
삼십오 장. 제자들에게 결과만 보지 말고 과정을 충실히 하라며 비유적으로 설명한다. 공자왈.
천리마는 그의 힘 때문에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그 덕행 때문에 칭찬받는다.
삼십육 장. 학당에서 조용히 쉬고 있는데 한 사람이 찾아온다. 혹자왈. 원한을 은덕으로 갚으면 어떻겠습니까? 공자왈.
그렇게 하면 은덕은 무엇으로 갚겠소? 정직으로 원한을 갚고 은덕으로 은덕을 갚아야 합니다.
삼십칠 장. 하루는 지극히 갸륵한 제자가 찾아오자 그에게 푸념을 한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공자왈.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구나.
자공왈. 어찌 아무도 선생님을 알아주지 않을 것이라 여기나이까? 공자왈.
하늘을 원망하지 않으며 남을 탓하지 아니하고 아래로 배워서 위로 통달하니 나를 알아주는 이는 아마도 하늘일 것이다.
삼십팔 장. 공백료가 당시 최고의 검문세가인 계손에게 공자의 제자 자로를 참소한다. 노나라의 대부로 공자와 그 제자들에게 대단히 호의적인 인물인 그가 공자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면서 자복경백왈. 계손은 분명 공백료의 말에 현혹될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모함한 그를 죽여 시체를 시장터나 조정에 내다 걸어놓을 정도의 힘은 있습니다. 공자왈.
도가 장차 이루어지는 것도 천명이고 도가 장차 폐하여지는 것도 천명이다. 그깟 공백료가 천명을 어찌하겠는가?
삼십구 장. 제자 가운데 혹시 어지러운 세상에 피해자가 나올까 걱정이 되어서 말해준다. 공자왈.
현명한 사람은 어지러운 세상을 피하고 그 다음으로 위험한 지역을 피하며 그 다음으로 얼굴빛을 보고 피하고 그 다음으로 말을 어기면 피한다.
사십 장. 이어서 그렇게 한 사람이 한둘이 아니었음을 말해준다. 공자왈.
일어나 세상을 피하여 은둔한 사람이 일곱 명이 있었다.
사십일 장. 자로가 성문에서 하룻밤 묵으려고 문을 막 들어서려는데 문지기 왈.
어디에서 왔소이까?
자로 왈. 공씨 문중에서 왔소이다. 문지기 왈.
그래요. 안 될 줄 알면서도 굳이 하려고 달려드는 그런 무모한 사람들이군요.
사십이 장. 위나라에서 묵고 있던 공자, 하루는 무료를 달랠 겸 경쇠 악기를 친다. 마침 삼태기를 둘러매고 문 앞을 지나가던 한 사람이 말한다. 혼잣말로 아무도 듣지 않는 줄 알고 혹자왈. 마음속에 깊은 고민이 있구나. 경쇠를 두들기는 것을 보니. 다시 또 한마디 한다. 혹자왈. 그 사람 참 딱도 하네. 경쇠 소리가 참 깐깐하기도 하네. 알아주는 이 없으면 그만두면 될 것이지 뭘. 이런 시도 못 봤나? 물이 깊으면 옷을 입은 채 건너고 물이 얕으면 옷을 걷고 건너지. 그의 말을 엿듣고는 한숨을 쉬며 한 소식한 듯 공자왈.
과연 그렇겠구나. 그렇게 하면 아무런 어려움이 없겠구나.
사십삼 장. 서경에 은나라 고종이 양암에서 삼 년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라는 구절이 있는 것을 보고 자장이 묻는다. 자장왈. 무슨 말인지요? 어린 제자의 유식한 질문이 대견스러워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공자왈.
흠, 하필 고종만이겠는가? 옛 사람들은 다 그러했다. 임금이 죽으면 뒤를 이은 왕은 삼 년간 정치에는 관여하지 않고 복상에만 전념함에 따라 문무백관들이 모두 자기 직무에 충실하며 재상의 명령에 따르기를 삼 년 동안 했단다.
사십사 장. 예에 관한 강의를 할 때면 을의 신명이 절로 난다. 공자왈.
윗사람이 예를 좋아하면 백성을 이끌기 쉽다.
사십오 장. 자로가 군자는 어떠해야 하는지를 꼬치꼬치 묻고 또 묻는다. 공자왈.
자기 수양을 경건하게 해야 한다.
자로왈. 그렇게만 하면 되는지요? 공자왈.
자기를 수양하여 주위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어야 한다.
자로왈. 그렇게만 하면 되는지요? 공자왈.
자기를 수양하여 백성들을 편안하게 해주어야 한다.
자기를 수양하여 백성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은 요임금과 순임금도 실현하기가 어려워 고심했다.
사십육 장. 어렸을 때 친구인데 이젠 늙은이가 된 원양이 쭈그리고 앉아 저 멀리서 다가오는 공자를 기다리고 있다. 꾸짖는 말투로 공자왈.
어려서는 겸손하기는커녕 우애롭지 못하더니 자라서도 이렇다 할 칭찬거리도 없고 늙어서 죽지도 않고 자네야말로 밥도둑이네.
공자, 그래도 불쌍한 마음이 들어 혀를 차며 지팡이로 자기 정강이를 툭툭 두들긴다. 사십칠 장. 공자께서 거처하는 궐당 마을의 한 동자가 공자에게 다가와 편지를 전해준다. 옆에 있던 어떤 사람이 묻는다. 혹자왈. 공부를 더욱 잘하고 싶어하는 유망한 아이인가요? 공자왈.
내가 보아하니 저 아이는 앉는 자세가 좀 거만하군요. 그리고 예의 없게 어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걷더군요. 아마도 공부를 더욱 잘하기는 바라지 않고 그저 하루빨리 성공하기만을 바라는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전광진 교수가 드라마로 엮은 우리말 속뜻 논어. 낭독의 케이비에스 성우 권도일, 조민수였습니다.